제가 작년 이천십오 년 추수감사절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 좀 통계를 찾아보았습니다. 작년 감사절에 답이 미리 나와서 사실은 저기 하실 텐데요. 작년 추수감사절에 어, 미국 전역에서 소비된 칠면조 터키의 숫자가 몇 마리였을 거라고 여러분 혹시 상상하십니까? 오천백십오만 마리. 잘 놀라지 않으시는 것 같은데요. 어, <laughs> 오십 밀리언 마리가 넘는 거예요. <laughs> 어, 미국 전체에서 감사절 저녁 식사, 저녁 식사 비용으로 사용한 금액이 이십팔억 칠천오백만 불이었고, 어, 삼천구백만 가정이 이 Thanksgiving을 지키기 위해서 트래블을 한 것입니다. 이동을 한 거예요. 우-, 운전해가지고. 또 블랙 프라이데이가 바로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블랙 프라이데이 하루만 해가지고 일억 삼천삼백만 명 이상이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그 쇼핑을 했는데요. 그 총 액수가 칠백억 원이 하루, 예, 미국 전역에서 이제 거래된 그 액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 통계도 사실은 그 경기가 침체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도에 비해서 이천십오 년이 경기가 좀 침체했었기 때문에 그 전년도보다 좀 낮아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야말로 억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 통계를 볼 때, 어, 명실공히, 어, 추수감사절이 연중에 가장 큰, 어, 명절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것이 뭐 특별히 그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해마다 다가오는 감사절은 단순하게 특별한 음식과 또는 쇼핑 이상의 의미가 있겠죠. 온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풍성한 음식을 나누고 또 그동안 미뤄놨던 쇼핑을 할인된 가격에 하는 것도 의미 있고 중요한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감사절은 무엇보다도 한 해를 돌아보는 그러한 아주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분주하게 달려온 한 해의 막바지에 우리의 삶의 자리와 섬김의 자리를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는가 돌아보며 우리의 감사의 대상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감사를 올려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감사의 계절에 여러분 개인과 가정과 또 우리 교회 신앙의 공동체 위에 하나님이 주신 이러한 감사의 제목들이 더욱더 풍성히 넘쳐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그래서 다시 한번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이 감사하세요. 우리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더 많이 감사하세요. 더 많이 감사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저는 오늘 아침에 어, 오랫동안 어, 기독교회가 추수감사절에 읽어왔던 말씀이 시편 백 편 말씀을 가지고 이제 감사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함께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은 한 사람의 성도가 이 땅에 살면서 붙들어야 할 성경적인 감사에 대한 아주 중요한 원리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그 원리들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어, 먼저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진정한 감사를 가능하게 하는 출발점이 어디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오늘 어, 유초등부 학생들의 감사의 제목들을 쭉 들으면서 사실은 아, 오늘 설교를 할까 말까 이런 생각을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우리 아이들이 어, 고백을 해 주었어요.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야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바르게 알아야 성경이 말하는 소위 범사의 감사 있잖아요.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하는 감사를 그때 비로소 드릴 수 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섯 절로 되어져 있는 시편 백 편의 가장 한 가운데 토막, 이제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삼 절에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어요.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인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사람의 신앙인이 어떻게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게 됩니까? 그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분이시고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왕이시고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이시고 나는 그의 양이다 라고 하는 이 명확한 하나님은 누구이고 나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때 진정한 감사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질 때 성경에 말하는 방식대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해할 때 성도는 이 세상에 이해할 수 없는 종류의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어떤 조건이 다 충족되어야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상황 속에서 비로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시대가 말하는 성경의 논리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종류의 감사를 비로소 우리가 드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아, 우리는 그런 종류의 감사의 모습을, 감사의 실제적인 모습을 아, 우리가 좋아하는 한 찬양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 날 구원하신 주 감사라고 하는 찬양 있잖아요. 우리가 참 좋아하는 찬양입니다. 한국말로 먼저 쓰여져 가지고 저희가 예배할 때 간혹 영어로 번역하긴 하는데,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는 퍽 익숙하지는 않은 찬양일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 어, 어른 세대에게는 참 익숙하고 은혜로운 찬양입니다. 그래서 저, 어, 저희 교회에서는 몇 년 전부터는 감사의 달이 들어있는 십일월 달에 어, 임예 찬양으로 우리가 이 찬양을 함께 부르기도 하죠. <clears throat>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그 찬양의 가사를 쭉 보면 감사의 제목들이요, 단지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성공하게 해주셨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크게 써주셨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나의 기도를 다 yes라고 응답해 주셨는가, 그래서 감사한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렇죠? 이 찬양은 꽃이 피어 온 세상이 향기로 가득한 인생의 봄철에도 감사하지만 낙엽이 떨어지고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아서 외로운 인생의 가을날에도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응답하신 기도도 감사하지만 거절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힘들고 어려웠지만 믿음을 가지고 헤쳐나왔던 그 풍랑의 시기도 감사하고 아픔이나 기쁨 모두가 다 감사합니다 하고 이야기를 해요. 그야말로 세상의 가치 기준으로 보면 이해할 수 없는 감사입니다. 그렇죠. 이 시대가 말하는 성공의 논리로만 해석하면 이해가 안 되는 감사의 제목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절대적인 감사의 고백이 여러분들 안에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바랍니다. 제가 설교 도중에는 잘 그렇게 하지 않는데 오늘은 그래서 특별한 날이니까 이왕 말이 나온 김에 이 찬양을 같이 부르려고 그래요. 오늘 임예 찬양을 안 해서 좀 아쉬우셨던 분들 <laughs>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우리 영어로도 가사가 나가긴 할 건데요. 우리 영어가 편한 회중도 같이 한번 이 찬양을 부르면 좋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한번 같이 찬양해 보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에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감사, 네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 길가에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가시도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아멘. 아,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감사가 사라져가고 있다면 음, 여기서부터 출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감사와 평안보다 불평과 불만이 더 많아진 것처럼 보인다면 여기로 돌아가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으시고 여러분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다 알고 계시는 창조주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탁월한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며 다스리시는 왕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 이끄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희생하시는 목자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 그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나의 백성이다. 너는 나의 양이다. 말씀하시는 음성을 함께 들으며 감사의 자리로 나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와 관련해 가지고 오늘 말씀을 통해 가르치는 또 하나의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나의 바른 관계라고 하는 이 감사의 출발점을 바르게 우리가 설정했다면 어떻게 그 감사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문제. 어떻게 그 감사를 계속해서 우리 삶 가운데 머무르게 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주제인 것이죠. 아, 나니아 연대기, 우리 아이들에게는 나니아 연대기라고 하는 것으로 훨씬 더 유명한 아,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기독교 작가가 있죠. 아, 씨에스 루이스가 쓴 아, 대표적인 저서 중에 아주 재미있고 독특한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고 하는 아, 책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왜 독특하다고 말하냐면 신앙 서적이 분명한데 그 책이 써진 관점이 어, 마귀의 입장에서 쓰여진 거예요. 마귀가 어, 사람들을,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을 어떻게 넘어뜨릴 것인가라고 하는 관점으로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어, 지옥의 중간 레벨 보스 정도가 되는 어, 스크루테이프라고 하는 그 악마가 자신의 조카 그 웜우드라고 하는 초년생 마귀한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원수라고 부르거든요. 그 원수에게서 이제 막 예수를 믿고 그 이 신자가 된 사람들 환자라고 부릅니다. 환자. 그 환자들을 떨어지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그 원수에게서 환자들을 자꾸 멀어지게 할 것인가? 그 비법을 전수해 주는 거예요. 그게 서른한 편의 편지처럼 쓰여진 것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입니다. 어, 우리 성도들이 살면서 빠지기 쉬운 신앙의 약점들, 함정들을 거꾸로 사탄의 관점에서 기록을 한 어, 기독교 신앙서적 가운데도 이제는 거의 고전의 반열에 들어선 아주 어, 유익한 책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중에 여섯 번째 편지에 보면 스크루테이프가 어, 자신의 조카 웜우드에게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나와요. 원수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원수가 인간의 마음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바리케이트를 치기에 불안과 걱정만큼 효과적인 게 없다. 원수는 하나님입니다. 인간들이 현재 하는 일에 신경을 쓰기 바라지만 우리의 임무는, 사탄의 임무는 장차 일어난 일을 끊임없이 생각하게 하는 것이지. 이런 대목이 중간에 등장합니다. 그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과 성도 사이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장애물 중에 불안과 걱정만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불안과 걱정이 우리 안에 찾아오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금방 멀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나와 함께 하시고 지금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 왕, 목자 되신다라고 한 약속의 말씀이 분명히 있지만 자꾸만 사탄은 우리 마음에 아직 일어나지 않은 먼 미래를 바라보게 한다는 거예요. 그 먼 미래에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 때문에 어느 순간 내 안에 근심과 걱정이 찾아오면 마음속에 있던 감사가 어느 순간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바리케이트가 거기서 쳐진다라고 그 책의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실제로 이게 저와 여러분이 늘 경험하는 신앙의 문제 중에 하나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계속 지속할 수 있을까요? 오늘 시인은 아주 실제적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는데요. 찬양을 통해 가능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찬양을 통해 가능하다 말하네요. 시인은 감사의 뿌리가 되는 삼 절, 그죠? 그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유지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한 다음에 그 전후에서 찬양이라고 하는 주제를 다뤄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찬양이라고 하는 주제는요, 내 마음속에 감동이 막 일어났을 때 하고 싶을 때 하고 하기 싫으면 하지 않는 그런 종류의 찬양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은혜가 넘칠 때는 내 삶을 돌아보니까 항상 찬양이 넘쳤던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그렇게 간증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런 종류의 간증과도 조금 달라요. 오늘 시인이 말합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 사 절에서 보면요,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의지를 발동해서 나아가는 행위 전체를 포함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일 절 이 절 제가 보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사 절은요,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행복하기 때문에 휘파람을 부는 것이 아니라 휘파람을 불기 때문에 행복하다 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럼 들어보셨습니까? 예. 행복하기 때문에 휘파람을 부는 것이 아니라 휘파람을 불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다. 제가 대학교 때 이십 대 초반에 어느 책에선가 읽었는데요. 어느 책인지도 잊어버렸어요. 누가 말했는지도 잃어버렸습니다만 그 대목은 잊어버려지지가 않습니다. 사실 이런 진리가 신앙의 원리에도 적용이 됩니다. 찬양은 어, 표현하는 감사의 열매이기도 하지만 매일매일 감사를 지속하게 하는 열, 어, 연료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찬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으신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는 생의 고지에서 터져나오는 감정의 폭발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는 동안에도 우리가 의지를 발동해서 드려야 할 무엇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스크루테이프의 말처럼 하나님과 성도 사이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데 걱정과 근심만한 것이 없다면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속히 연결해 주는 데는 하나님을 향해 의지를 발동해 찬양하는 것만큼 아, 효과적인 것이 없다라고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참된 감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부터 출발합니다.
참된 감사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을 향해 의지를 발동해 나아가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찬양의 행위를 통해서 지속된다라고 오늘 시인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천십육 년 참 많은 일들이 여러분 개인과 가정과 사업터 또 우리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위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여러 지역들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감사의 절기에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풍성한 감사의 비밀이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